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TV 2프로입니다. 오늘 8월 19일이고요. 자, 어제부터 가장 핫한 코인 하나 있죠. 웨이브. 다들 아실 텐데. 자, 이번에도 자랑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이게 추천드렸거든요. 이게 8월 18일 날짜 보이시죠? 자, 웨이브 코인. 자, 저녁에 잡아드렸어요. 잡아서 자, 지금 어떻게 됐죠? 자, 하루 만에 20% 가까이 급등 나왔습니다. 영상에서도 당연히 소개를 해드린 코인이고요. 지금 수백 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서 정확하게 전일 대비 1등 코인 골라드린 거예요. 1등과 2등의 격차도 어마어마하죠. 자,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보시면은 당연히 저도 매수 들어갔어요. 프로의 정보방에서 추천드린 코인들 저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실시간 매도 타점도 여러분들 잘 확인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외에도 지금 보시면은 멘틀, 뭐 엑스알피, 에이다, 자, 이것저것 다양하죠. 뭐 체인링크도 있고 솔라나도 있고. 자, 이 모든 종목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현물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사고 파는 타이밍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수익을 보려면은 제때 사서 제때 팔아야 되기 때문에 요것만 따라오셔도 지금 보시는 수익률은 여러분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저 2%가 가져온 급등 코인은요, 에이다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정말 손익비 좋은 매수 자리고요. 동시에 추가 상승 가능성 높고 상방도 꽤나 넉넉하게 열려있는 종목입니다. 자, 짧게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과거 흐름을 좀 살펴보면요. 여기 있죠. 여기 4월 달에 저점 한번 찍고 상승 추세로 잠깐 전환이 됐었어요. 요 과정에서 계속적으로 지지받으며 추세선도 그려볼 수가 있겠죠. 요렇게 검은 색깔 요 빗각 잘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다가 5월 말에 여기 이탈을 했습니다. 아쉽게도 좀 이탈을 해주면서 여기 970원 지지대까지 빠졌고요. 근데 절대 뚫으면 안 될 구간에서 다행히 또 가격 방어를 해준 다음에 이때는 과거보다 더욱더 가파른 기울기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과정에서 이평선들 다 돌파를 해줬어요. 5일, 60일, 120일 등등 다 뚫어주면서 970원 매물대 위로도 다시금 안착을 했고요. 7월 달에는 여기 추세선까지 올라갔죠. 하지만 과거에는 지지로 받쳐주었을 뿐 이렇게 한번 이탈을 한 다음에는 저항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술적으로 보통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저항을 맞고 내려온 모습이죠. 자, 근데 쭉 빠지다가도 이미 한번 돌파한 뒤 지지로 좀 볼 수 있었던 970원 매물대와 녹색깔 120일 이평선에서 정확하게 retest 반등이 나와 주었는데, 자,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 이렇게 돌파를 했어도 이 구간이 확실하게 지지로 바뀌었는지, 자, 이거는 바로 컨펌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retest가 나올 때 이게 지지가 확실한 건지 차트상으로 한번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retest 반등이라는 거고요. 어쨌든 이렇게 터치하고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지지는 이젠 확실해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 1170원 매물대에도 다시 이렇게 돌파를 해주었고요. 최근에는 1350원 상단 저항대와 추세선까지 같이 이렇게 돌파 시도를 하다가 어제 오늘 이렇게 좀 눌리고 있는 모습인데, 저번과는 다르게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까지 이게 동반이 되며 돌파 시도를 해주고 있는 거다 보니까 저번보다도 더욱더 힘도 강할 뿐더러 돌파할 가능성이 훨씬 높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렇게 눌림목을 주고 있을 때 매수에 나선다면 정말 더 효율적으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고요. 자, 일단은 뭐 추세선까지만 보더라도 10% 정도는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빠르면 며칠 안에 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일단은 요번 사이클 안으로는 여기 전고점 1870원대까지도 볼 겁니다. 50%. 이게 뭐 그렇게 높은 수익률은 아닐 수 있어요. 왜냐면은 최근에 제가 정말 높은 수익률 보여드렸던 것들 많죠. 가장 최근에 따지면은 요 멘틀이라든지 뻣지펭귄도 있었죠. 200%까지 보여드린 뻣지펭귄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에이다도 충분히 이게 불가능한 게 아니다라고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거 영상 보신 분들 소액이라도 꼭 매수를 해보시고요. 제가 정보방에서 매도가 다 남겨드렸으니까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100% 무료로 입장을 해보시고 실제로 당장 매수에는 참여하지 않으셔도 좋으니 저 2% 실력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에이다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